시댁 일손돕기 슬기로운 농촌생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시댁에 왔는데요. 아버님 그리고 어머님, 저와 남편이 일손을 도와서 오늘 양파, 마늘, 고추, 오이 등등의 작물을 캐낼 거예요. 첫 번째 할 일은요, 깨를 솎아내는 거라고 하는데 전 처음 들었거든요. 깨 솎아놨는데 기본적으로 준비물은 <laughs> 이 엉덩이 의자와 가위 그리고 모자가 필요합니다. <laughs> 엉덩이 의자를 <laughs> 잘 깔고 앉아서 깨 잎 중에 싱싱한 걸로 두 잎만 남겨놓고 잘라내는 작업이 깨를 솎아내는 작업입니다. 지난 4월경에 저희가 이 밭에 깨를 심었었어요. 저도 이제 엉덩이 의자를 <laughs> 신고 본격적으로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의자가 발로는 안 들어가네요. 잠시 엉덩이 채우고 이제 자리에 앉았어요. 열심히 이제 깨 솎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집중!
여기 나오면 죽을 것 같더니 나오니까 괜찮네.
파워! 태능인의 힘을 보여주세요.
뭘? 물 줘, 물. <laughs> 그만 찍고, 물.
알았어, 알았어. 찍어야지 다 남는 건 뭐?
남는 건 물?
이제 깨 솎는 작업이 끝났고요. 남편을 마늘 캐기, 나는 양파 캔 거 정리하는 작업을 하러 갑니다. 양파를 캔 거를요, 위에 파뿌리 같은 건 잘라내고 양파 앞에 있는 수염 있죠?
하늘은 비비비리해 해놔. 우리 여기 고추 조금 가시려면 또 팔아이?
이걸 가위로 싹둑 싹둑 잘라서 이제 보관하는 작업을 합니다.
여기 해이? 내가 할 수 있으면은. 언니 고추 따지도 안 있어.
다듬어진 양파를 수레에 담아서 하우스 안에 넣어놓는 작업을 합니다.
비비비리야. 그러는
엉덩이가 때롱때롱! <laughs> 엉덩이 의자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한 번이나 탔던 사람, 그런 사람들 보고 해라.
<laughs> 손은 가위질을 하고 입은 어머니와 수다 떨기 바쁩니다.
제가 자연을 먹는 데가 있어갖고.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농사일을 하고 있어요.
또 하시는 분들도 많죠? 자기가 직접.
그냥 도매단들 있고 뭐던 사람 다 하나 둘씩은 또 다 또 농사 짓고 따로따로 다 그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제가.
에이, 많이만 따면 조금 싸.
캐놓은 마늘하고 양파를 이렇게 하우스에 옮겨놨어요. 아직도 한 3분의 1 정도 더 캐야 되고 정리해서 하우스로 옮겨놔야 되는데요. 거의 막바지에 다다릅니다. 두 남자가 지쳐 쉬고 있어요.
말이 없는, 오늘 제가 말이 없는 게 아니라 남편이 말이 없네요. 올해 마늘은 뿌리가 엄청 잘 됐대요. 맞아요? 잘 된 거예요? 힘든 거예요? 여보,
뭐? 지렁이 말고 빨리 빠오라고.
자연 체험학습 중이야.
요만큼 남은 마늘을 남편이 다 캤고요. 저는 이제 저희 하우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가지, 고추? 가지랑 고추랑 재배해서 검은색을 띠고 있고, 그리고 상추 산같이 생긴 상추, 그리고 오이, 케일 주스 만드는 케일. 이거 엄청나죠? 그리고 수박이에요, 수박. 장난 아니죠? 이거 크게 이제 먹습니다. 오이가 다 익으면 이제 먹는. 방울토마토, 이쪽 끝도 상추, 저기도 다 익었죠. 색깔 이쁘게. 이게 저희 시댁의 시골집 하우스입니다. 밖에는 옥수수가 나고 있어요. 주렁주렁 달렸네요. 빨리 익어라. 수박이다! 수박!
어디요?
지금까지 농촌 생활을 보여드렸습니다.
고수는 벌써 여기 하나 있으면 냄새가 고소고소해요.
영상 마무리하면서 깜짝 퀴즈를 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
문제. 우리 서연이 입속에 <laughs> 수박씨가 몇 개나 들었는지 정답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수박씨를 뿌려주세요.
야, 이거 봐라. 보이죠? 도망간다, 도망간다.
30개인가요?
뭐 계속 나와.
그러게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한참 남은 것 같은데.
아이고.
어.
끝?
끝!
얼마나 무서울까.
자, 그러면 제 입에서 수박씨가 몇 개 나왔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게 노지에서 캠핑하는 사람들.
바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쭈.